오늘은 공부나 일을 할 때 졸음과 피로감을 극복하고 집중력을 높이는 12가지 과학적으로 입증된 꿀팁을 소개합니다. 1. 충분한 수면. 매일 밤 7-9시간 정도 양질의 수면을 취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2. 짧은 낮잠. 피곤할 때 20-30분 정도 짧은 낮잠을 자면 효과적으로 에너지를 회복할 수 있습니다. 3. 가벼운 운동. 가벼운 운동이나 스트레칭은 혈액순환과 산소 공급을 촉진하여 집중력을 높입니다. 4. 수분 섭취. 탈수는 피로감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하루 종일 충분한 물을 마셔야 합니다. 5. 균형 잡힌 식단. 복합 탄수화물, 저지방 단백질, 건강한 지방이 풍부한 식사를 섭취하고 피곤함을 유발하는 무거운 음식은 피하십시오. 6. 카페인 제한. 카페인은 일시적인 에너지 부스트를 제공하지만 과도하게 섭취하면 오히려 피로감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7. 정기적인 휴식. 정신적 또는 육체적으로 힘든 일을 하고 있다면 정기적으로 휴식을 취하여 피로를 예방하십시오. 8. 스트레스 관리. 심호흡, 명상, 좋아하는 활동 등을 통해 스트레스 수준을 낮추십시오. 9. 자연광 노출. 야외 또는 창문 근처에서 시간을 보내 자연광을 쬐어 깨어있는 데 도움이 됩니다. 10. 환경 조정. 밝고 조용한 환경에서 작업하고 산만함을 최소화하십시오. 11. 의학적 검진. 지속적인 피로나 졸음으로 어려움을 겪는다면 의학적 검진을 통해 근본적인 질환을 배제하십시오. 12. 천장 바라보기. 1530초 동안 천장을 바라보면 뇌를 자극하여 잠을 깨울 수 있습니다. 이 12가지 팁을 활용하여 피곤하고 졸릴 때 집중력을 높이고 효율성을 극대화하십시오. 추가 정보. 효과적인 낮잠 자는 방법 유효하지 않은 URL 삭제됨. 스트레스 관리 방법 유효하지 않은 URL 삭제됨. 피로감에 대한 의학적 검진 유효하지 않은 URL 삭제됨. 이 외에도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